요즘 열심히 사는데도 마음이 자꾸만 불안하신가요? 내가 하고 있는 일이 과연 의미 있는 일일까? 또는 그 만남은 어떤 의미였을까? 이런 고민 한 번쯤 해보셨을 겁니다. 노력해서 이뤄낸 일도 함께했던 사람들과의 인연도 언젠가는 조금씩 달라지고 사라지기도 합니다. 그럴 때 마음 한켠이 허전해지고 괴로움이 밀려올 때도 있지요. 오늘은 금강경의 한 구절을 현대적인 시선으로 함께 풀어봅니다. 금강경에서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일체유위법, 여몽환포영. 이것의 의미는 세상의 모든 것은 꿈과 같고 환상과 같고 물거품과 같고 그림자와 같다는 뜻입니다. 살다 보면 모든 것이 금방 변해버리는 걸 문득 느낄 때가 있습니다. 열심히 쌓아 올린 것도 간절히 바라던 것도 어느 순간엔 꿈처럼 사라져버리기도 합니다. 우리가 만나고 겪는 모든 일은 인연 따라 잠시 머물다 흩어지기도 합니다. 언젠가 내 곁에 있었던 사랑하는 연인, 친구, 가족 또는 늘 함께 일하던 동료들, 그렇게 함께했던 시간들도 어느새 언제 그랬냐는 듯 내 곁을 떠나 있기도 합니다. 삶은 이렇듯 늘 꿈처럼 흘러갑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마치 영원할 것처럼 붙잡으려 할 때가 많습니다. 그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이 말을 들으면 이런 의문이 들 수도 있습니다. 그럼 다 부질없다는 건가? 목표도 일도 가족도 다 의미 없다는 건가? 스님처럼 세속을 떠나라는 이야기와 뭐가 다른가? 이것은 모든 것이 의미 없거나 세속을 떠나야 한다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세상의 모든 것은 잠시 머물다 흘러간다는 흐름을 알려주는 가르침입니다. 우리는 출가 수행자가 아니라 세상 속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현실을 거부하는 법이 아니라 늘 깨어있는 마음으로 현실 속에서 자유로워지는 법을 배우라는 뜻입니다. 학생들은 좋은 대학을 목표로 공부합니다. 직장인은 돈을 벌고 승진을 목표로 일합니다. 부모는 자녀를 위해 더 좋은 환경을 만들고 싶어 합니다. 이 모든 건 자연스럽고 당연한 삶의 과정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여기에 있습니다.
내가 이걸 이루지 못하면 나는 실패자다. 이번에 실패하면 내 인생은 끝이다. 이렇게 목표가 내 존재 전체를 삼켜버릴 때 우리는 불안해지고 괴로워집니다. 이 사람 없이는 나는 행복할 수 없을 것 같아. 또는 저 사람과는 더 이상 함께할 수 없다. 이젠 아무도 나를 필요로 하지 않는 것 같아. 외롭다. 관계의 끊어짐과 외로움 속에서도 우리는 또다시 불안과 괴로움에 빠집니다. 금강경은 그것을 경계합니다. 갖되 집착하지 말라. 움켜쥐되 흘려보낼 준비도 하라. 삶은 꿈과 같고 거품과 같아서 애써 움켜쥐어도 언젠가는 자연스레 흩어집니다. 목표를 가지되 그 목표가 나를 끌고 다니게 두지 마십시오. 내가 목표를 끌고 가야 합니다. 인생의 중반이 넘어가면 또 다른 형태의 집착이 생깁니다. 자녀의 성공, 돈, 명예, 지위. 시간이 흐르면 모든 것은 자연스럽게 사라집니다. 붙잡으려 하면 더 괴로워지고 흘려보낼 준비를 할수록 그때 삶이 한결 가벼워집니다. 젊은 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꿈꾸십시오. 열심히 살아가십시오. 단 그 과정이 인생의 전부는 아니라는 걸 기억하십시오. 이룬다와 붙잡는다는 다릅니다. 우리는 결과보다 과정 안에서 살아갑니다. 목표가 이루어질 때만 행복하고 이루어지지 않으면 무너지는 마음은 결국 나를 소모시키는 집착으로 변합니다. 과정 속에서 배우는 것, 성장하는 것, 그것이 인생입니다. 금강경에서 부처님은 말씀하십니다. 일체유위법, 여몽환포영. 모든 것은 꿈과 같고 물거품 같고 그림자처럼 흩어집니다. 일체 현상계는 실체가 없는 허상과 같으니 한 곳에 매몰되어 붙잡고 집착하지 말고 지금 흐르고 있는 이 순간을 살아가며 그 가운데 자유롭게 서 있으라는 가르침입니다. 삶은 꿈처럼 흐르고 거품처럼 사라집니다. 그러나 그 흐름 속에서도 우리는 순간순간을 온전히 살아내며 노를 저어가야 합니다. 살다 보면 때로는 끝없는 바다 한가운데 홀로 떠 있는 것처럼 막막해질 때도 있습니다. 아무도 알아주지 않아도 그 순간순간에 충실하며 노를 저어가다 보면 어느 날은 작은 섬을 만나기도 하고 어쩌다 보면 예상하지 못한 신대륙을 발견하기도 합니다. 그렇게 만나게 되는 섬과 신대륙도 인생의 여정 속 한 장면으로 지나갑니다. 그 순간들은 사라지지만 결국 그 과정 속에서 남는 것은 내가 노를 저어온 시간과 그 안에서 쌓아온 마음입니다. 세상의 모든 것은 변하고 영원한 것은 없습니다. 흘러감을 알면 덜 괴롭고 흐름을 받아들이면 마음이 가벼워집니다. 행복과 불행은 어느 것 하나도 완전히 소유할 수도 영원히 없앨 수도 없습니다. 모든 것은 인생길 위에서 스쳐 지나가는 풍경처럼 서로 교차합니다. 지금 고통 속에 있다 해도 그것 또한 잠시 머물다 흘러가는 꿈과 같습니다. 그러니 괴로움에 스스로를 너무 깊이, 너무 오래 머물게 두지 마십시오. 우리는 욕심과 집착에 매몰되지 않고 순간순간 흐름 속에서 깨어 살아가야 합니다. 이렇듯 금강경에서 부처님이 말씀하신 일체유위법 여몽환포영의 가르침은 삶을 부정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모든 것이 덧없음을 알아 그 집착에서 조금씩 벗어나고 흐름 속에서 마음을 자유롭게 하는 길을 보여줍니다.